하나, 둘, 셋. Hola mate. Welcome to 산적스쿨. 자, 여러분들, 제가 Hola mate라고 했지만 Hola mate 아니죠. What the fucking 이죠. 오늘 시험은 정말 더럽게 어렵게 만들어 놨습니다. 오늘 시험 칠 때 나오면서 누가 이러더라고요. 오늘 많이 쉽던데 이러던데. 아닌데? 오늘 많이 어려웠지 않았나요? 전반적인 것들을 한 번씩 보면, 첫째, 파트 1도 이번에 좀 되게 까다롭게 좀 냈죠. 까다롭게 내고, 그 다음 파트 2, when과 where. 아마 학원에서 열심히 하셨던 분들은 when, where 좀 쉽게 맞췄을 거고, 그 다음에 최근에 기출문제를 풀었던 친구들은 파트 2 when, where, 헐, 이게 먹니? 이렇게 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뭐 어쩔 수 없죠. 네. 자기가 안 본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파트 3 and 4, 3 and 3가 약간 조금 그 상대적으로 좀 더 어렵다고 생각이 되던데 여러분은 어땠나요? 4보다는 3가 좀 어려웠어요. 저한테 있어서. 아니다, 아니다. 4보다는 3가 좀 더 어려웠어요. 그 다음에 이번에 거기 파트 5 문제 있죠. 파트 5 문제 쉽게 풀었다가 많이 틀릴 만한 문제들, 그 다음에 어휘적으로 자동사, 타동사 이런 것들도 좀 나오고 해서 좀 문제 푸는 데 있어 가지고 좀 그다지 쉽게 술술 풀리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. 물론 뭐 저 고수분들 조금 많이 했다, 나 좀 많이 했어, 공부했다 싶은 사람들은 그다지 어렵지는 않았겠지만 이번에 좀 그랬어요. 좀 문제가 좀 질척됐어, 내가 봤을 때는. 그 다음에 파트 6 좀 무난하게 넘어간 것 같아요. 무난하다는 뜻은 한두 개 정도 까다롭고 나머지 좀 쉽게 넘어갔다는 것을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. 그 전부 쉬웠다는 건 아니에요. 항상 문제 그렇게 나오니까 한두 개 어렵게. 그 다음에 이제 파트 7에서는 저 파트 7 할 말 좀 많아요. 파트 7 이 문제 내는 사람이 있잖아요. 내기 싫어가지고 제가 기억에 남아있다는 거는 올해 안에 있었던 거 있잖아요. 올해 시험 쳤던 거 그거거든요. 올해 시험 친 내용 비스무리한 게 있었어요. 하나 baseball 그 company outing 있잖아요. 그거 있었잖아요. 그거 비슷하던데. <laughs> 늘 나오는 문제로 됐나 이제 그런 거. 어쨌든 있었습니다. 그거 있었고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죠? 좀 문제가 좀 까다로운 거 있었고, 그러니까 완전히 답을 찾는 데 있어 가지고 되게 까다로웠다는 게 뭐가 있었냐면, 단문인가, 아, 단문에도 있었나 모르겠는데, 우리 그 triple passage에 보면 나머지 것들이 0 아니어서 답이 나오는 것들 있었죠. 더블이었나? 예, 요런 것들이 좀 많이 애매합니다. 그래서 마음속으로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읽으면서 좀 정리를 좀 잘해야 돼요. 이 정리를 잘한다는 것은 사람이 많이 나왔다 그러면 그 사람의 그 사람 일단 나온 등장인물에 따라서 그 내용 분류를 좀 하는 법, 이런 것들을 좀 하셔야 돼요. 보통 이제 토플이나 IELTS reading을 하시는 분들은 보통 그렇게 하시는데 우리 토익은 그 정도까지를 원하지 않아 가지고 조금 이제 까다롭게 들어간다 싶으면 많이 어려워하죠. 어쩌겠어요. 많이 읽고 하는 게 좋죠. 네. 뭐 전반적으로 오늘 시험은요, 저도 많이 어려웠습니다. 특히 LC 부분, 저도 when과 where 여기에서 많이 좀 헷갈리기 시작하면서 이제 마음을 많이 놨어요. 한 가지 여러분들 공부하는 팁을 좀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 뭐 이제 우리가 시험을 치잖아요. 이 토익이 시험인데 제가 이번에 한 가지 크게 실수한 게 뭐냐면, 보통 여러분들 영어책 읽는 거는 아주 좋은 공부 방법이긴 한데요. 저도 이거 아차 깜빡한 게 하나 있었어요. 뭐냐면 저도 토익 speaking을 한번 쭉 내용이 어떤 건지 알아본다고 소리내서 책을 한 몇 번 읽어봤거든요. 근데 내 목소리로 들은 거잖아요. 내 목소리로. 내 목소리로 듣다 보니까 다른 소리로 나는 다른 사람의 톤이라든지 이런 음성을 좀 잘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, 오늘 제가 시험 치면 LC 시험을 치는 도중에 꼭 느낀 건데, 앞으로 어떤 문제집으로 공부를 하시든지 간에 오늘이나 그러니까 시험 당일 전 아침이나 시험 당일 전날 밤에는 ETS 있잖아요. ETS 걸로 꼭 한번 복습을 해주세요. 왜냐하면 이게 성우가 조금 달라지니까 저는 좀 귀가 안 좋다고 여러 번 얘기했어요. 성우가 달라지니까 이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조금 이제 처음에 이 소리에 좀 적응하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? 뭐 이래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파트 1 하나 틀릴 뻔도 했어요. 천만 다행이죠. 그 다음 두 번째 틀릴 뻔하고 안 틀렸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 그러니까 파트 2 when where 딱 거기서 딱 하니까 아, 내가 내 목소리로만 주로 들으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구나 싶어가지고 이제는 저도 토익 시험 치기 전에 전날하고 그 전전날에는 거기 ETS 문제집으로 한번 쫙 한번 복습을 해야겠어요. 두세 파트 정도, 두세 테스트 2개에서 3개 세트 정도는 네, 그렇게 해줘야지 이게 좀 적응이 좀 쉬울 것 같아요. 그래서 LC 할 때 여러분들 조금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꼭 그 전날이나 전날부터, 아니, 그 전날이나 아니고 그 전날 밤부터 그 다음에 당일날까지 그냥 mp3로 들으면서 오세요. 그리고 흥얼흥얼 좀 따라할 수 있을 정도로 좀 하시는 게 좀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뭐 물론 listening 있잖아요. 그러니까 대충 뭐 졸면서 쳐도 490, 495점 만점 나오시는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어요.
그 다음에 오늘 그게 RC가 조금 이게 어떻게 공부했냐에 따라 성적이 많이 갈릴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마음의 상처를 받으실 분들도 많을 건데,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. 전반적으로 다 어려웠기 때문에 만점을 받아야겠다 이런 분들이나 아니면은 나는 이번에 960 넘겨야 돼 하시는 분들 외에는 크게 영향은 없을 것 같아요. 크게 영향 없을 것 같아요. 왜? 다 어려웠기 때문에. 그리고 이번 시험의 특징을 좀 잘 살펴놓으세요. 왜냐하면 단어 어휘 문제들이 조금 이제 미묘하게 나왔거든. 미묘한 차이 알아먹기. 그래서 그런 미묘한 차이 알아먹는 거를 조금 여러분들이 이제 내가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 이런 데 조금 민감하게 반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. 뭐 전반적으로 다 어렵기 때문에 성적 뭐 한 800점대 초중반이신 분들은 아마 그대로 나올 거예요. 공부를 좀 하셨던 분들은 그대로 나올 거고 안 하셨던 분들은 이게 sharply 하게 decrease, sharply decrease가 뭔지 sharply reduced가 뭔지 이제 아시게 될 겁니다. 몸소 체험하실 거예요. 그리고 LC <coughs> 아, 강의 기침이 나오네요. 자, 그리고 LC는 여러분들이 매일 안 하면 끝장나니까 꼭꼭꼭 해주시는 버릇 꼭 해주시고 오늘 그 RC 그 파트 7도 어려웠고 파트 5도 쉽지 않았거든요. 그 다음에 LC도 그 전반적으로 어려웠고 파트 4 빼고 다 어려웠던 것 같아요. 파트 4 빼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전반적으로 공부를 조금씩 조금씩 해주시는 버릇 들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5월 제가 12일 이후로는 저기 진짜로 수요일마다 그걸 할 거예요. 그 수요일마다 재밌는 컨텐츠로 좀 다가가려고 하는데 수요일이 될지 목요일이 될지 잘 모르겠지만 그거 좀 재밌는 거는 진짜 재밌게 다가갈 겁니다. 제가 영국에서 있었던 이야기, 필리핀에서 있었던 이야기, 그 다음에 가르치면서 봤던 거 이제 이런 것까지 섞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토익 같은데 토익 아닌 걸로 이제 좀 다가가도록 하고요. 그 다음 오늘 문법 보니까 여러분들 이제 외우실 때는 단어만 하나 달랑 외우지 마세요. 그 비슷한 거 또는 최소한 주로 그 단어와 함께 잘 나오는 친구들 있죠. 묶어서 외우는 거. 그게 여러분들의 성적을 지켜주는 유일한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시험 쳤으니까 또 시커먼 얼굴로 교보문고라든지 서점 가갖고 쓸데없는 책 살 생각하지 마시고요. 다들 오늘은 즐기시기 바랍니다. 어쩔 수 없잖아. Let it go. 간 건 어쩔 수 없어요. <laughs> 놔두시고 재밌게 한번 오늘은 편하고 재밌게 또는 이제 목욕탕이나 가든지 바닷가 가든지 하시기 바랍니다. Relax 해야죠. 오늘 같은 날은. 안 그렇습니까? 저는 relax 못해요. 네. 어쨌든 anyway, cheers mate. Take care. Bye.